Hi! 과천교회 어린이 이 부 친구들 안녕하세요. 저는 과천교회 어린이 이 부 전도사 김은석입니다. 여러분들과 이렇게 영상으로 다시 한 번 더 만나게 되어 매우 반갑습니다. 전도사님이 이 영상을 만들게 된 이유가 있는데요. 그 이유와 관련된 질문이 한 가지 있습니다. 바로 질문은 이것입니다. 여러분들 지난주 수요일인 이월 이십육일, 그날이 어떤 날인지 혹시 아시나요? 네, 맞습니다. 바로 사순절의 시작인 제의 수요일이었습니다. 사순절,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기 전 주일을 제외한 사십 일의 기간을 우리는 사순절이라고 하고, 그 기간 동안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듣고 또 생각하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. 우리가 작년에는 누가복음 따라 쓰기를 했었어요. 누가복음을 열심히 따라 써서 한 권의 책을 다 읽어보고 또 써보는 시간을 가졌었는데요. 올해에는 성경 읽기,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을 우리가 집중해서 하기를 원합니다. 그 중에서 우리가 작년과는 다르게 누가복음이 아닌 마태복음에 집중하려고 하는데요. 중간에 시편 말씀들도 있으니까 성경 읽기표를 꼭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성경 읽기표. 성경 읽기표가 있는데요. 여기에 보면은 이월 이십육일 수요일부터 우리 부활절 날짜까지 쭉 날짜와 성경 말씀이 써 있습니다. 그 중에 주일도 있는데요. 주일에는 우리가 인터넷 예배를 드렸거나 나중에 괜찮아져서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 드린 날에는 그 칸에다가 체크 표시하거나 동그라미 스티커, 이런 스티커를 붙이면 되겠습니다. 어, 스티커 사러 밖에 절대 나가면 안 돼요. 지금은 나가면 안 됩니다. 다 읽으면은 그날 그날 스티커를 붙여나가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을 읽어볼 텐데요. 오늘의 말씀입니다. 바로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아, 혹시 성경책이 지금 없으면 걱정 안 해도 됩니다. 바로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화면에 하나님의 말씀도 같이 나갈 테니까요. 다음부터는 성경책 미리 갖고 와도 좋지만 없으면은 어, 돌아다니면서라도 이 영상 보면서 함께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전도사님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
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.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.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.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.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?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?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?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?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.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팔 절 말씀. 아멘. 네, 오늘의 말씀을 보니까 사랑하기 어려운 사람일지라도 사랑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오늘보다 내일 한 명이라도 더 많은 사람과 좋은 마음을 가지고 사랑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 내일은 오늘보다 더 빨리 이 영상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